자기야, 잘 들어가. 오늘도 즐거웠어.
나 이대로 들어가?
어? 많이 피곤하지? 집 들어가서 얼른 쉬어.
라면 먹고 갈래?
어? 우리 아까 일본 라면 먹었잖아.
라멘이랑 라면이랑 다르지.
자기야, 하루에 면 2번 먹으면 속 미식거려.
야, 너 진짜 순진한 거니 멍청한 거니?
나는 순진한 편이지. 갑자기 왜 그래, 자기야?
진짜 답답해 죽겠네. 우리 사귄 지 며칠 됐니?
오늘이 118일?
우리 118일 동안 뭐 했어?
에버랜드 갔었고, 그다음에 롯데월드 갔고, 빕스 갔었고, 엊그저께 영화도 보고.
야, 우리가 118일 동안 한 거라곤 고작 뽀뽀야.
어?
키스도 아니고 뽀뽀!
갑자기 왜 그래?
답답해 죽겠네. 우리가 무슨 초등이니? 뽀뽀만 하게? 아, 됐고. 내일 모텔 가.
어?
안 그러면 헤어질 거야.
아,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, 자기야. 어?
키스도 하고 뭐 어? 다른 것도 다 할 거라고. 네가 데이트할 때마다 내 마음을 알아?
네 맘?
혹시 몰라서 겨털 점검하고 속옷 위아래로 맞춰 입고 나온단 말이야. 아무튼 난 말했어. 모텔 예약하고 카톡해. 싫으면 헤어져.
아, 알았어. 예약할게, 자기야.
뭐 그래가지고 좀 이따 거사 치른다 그거야?
아, 예, 형. 아, 근데 저 오늘 처음인데 어떡해요. 형은 많이 해보셨죠?
야, 이 새끼야. 형은 롤할 때도 잭스 많은 사람이야. 뭔 말인 줄 알지?
뭔 말인지 알아요.
야, 형이 아끼는 건데 좀 이따 입어.
어?
턱시도 입고 결혼하듯이 잭스 할 때도 의상이 중요한 거야. 뭔 말인 줄 알지?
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. 형, 스킬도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? 알겠습니다.
일단 모텔에 들어가자마자 에어컨과 채널 2번에 틀어.
2번이요?
그럼 우리 백인 형님들이 나와가지고 막 Come on, baby, come on, baby 하면서 현란한 몸놀림을 선보일 거야. 그 다음이 중요해. 여자친구랑 쓱 침대에 같이 앉아. 눈을 맞춰. 그 다음 멘트가 존나 중요하다.
멘트요?
우리 침교환이나 할까? 멘트 기가 막히다. 고급지다. 뭔 말인 줄 알지?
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제가 키스를 안 해봤는데?
야, 이 새끼야. 키스가 별거 있어? 뽀뽀한 상태에서 네 혀를 넣어. 네 이름 석자 5번만 쓰면 그게 키스야, 임마. 자연스럽게 침 교환을 하겠지? 네 침 내 침 교환이 되겠지? 침을 질질 흘리겠지? 그러다 보면 뭐 다른 것도 교환이 되겠지? 막 이렇게 come on 막 이렇게 막 딱 여기까지가 2만 원치. 뭔 말인지 알지?
뭔 말인지 완전 알 것 같아요.
잘해라.
예. 감사합니다.
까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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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똑.